안녕하세요. 어, 일단 지금은 딱 두 개 잠깐 볼게요. 이렇게 두 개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거 세로로 돼 있는 고이 시간표 전체 나와 있는 것부터 먼저 보고 시작을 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 맨 처음에 첫 번째 장 왼쪽 페이지 맨 아래 두 개가 일단 류용수 있죠? 살짝 동그라미 잠깐 쳐주시면 네. 어, 이렇게 두 개 일단 있고요. 어, 그리고 어, 한 장 더 넘겨보시면은 이제 여름 특강에 이제 몰입 특강이라고 있어요. 몰입 특강이라 하면 어, 이제 관심 많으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오전에 수업을 하고요. 그리고 오후에 질답까지 다 마무리를 짓고 나서 가는 수업이에요. 그래서 몰입 수업, 몰입 수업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숙제가 거의 없다. 그래서 아이들이랑 아이들한테 숙제를 하라고 혼낼 필요가 없다. 이게 이제 가장 큰 장점으로 우리가 손꼽는 거고요. 어, 보시면 이제 미적분 수업이랑 확통 수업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지금 확통 수업을 수업한 학교들도 좀 많이 있거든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학교들이 있는데 아이들이 내신 준비하려고 하는 그 수업과 정확하게 개념을 집어넣는 수업은 좀 다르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두각에서 고이 두 반을 하고 있거든요. 고이를 두 반 하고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여기 두각 내에서. 그래서 저도 이제 월근반이랑 수토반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월근반 같은 경우에는 개념 실력반, 그리고 수토반 같은 경우에는 실력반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들 중에서도 지금 확통을 수업 때 진행한 아이들이 좀 있어요. 근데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방학 때는 확통을 정확하게 좀 한번 들어보겠다. 그래서 제가 확통 같은 경우엔 십 회로 기준을 잡아놨는데 그 이유를 좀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맨 처음에 커리큘럼 보면은 맨 처음에 이제 경우의 수 순열 조합을 두 타임 동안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후로 확통을 팔 회 동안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이게 교육과정상 순서가 이래요. 원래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이거든요. 경우의 수 순열 조합. 근데 그쪽에 있는 파트의 내용이 있어야지만 확통으로 정확하게 잘 이어갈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그 내용들이 거의 한 육 개월, 칠 개월 이 정도 지나갔잖아요. 내신에서 우리가 반영되고 나서. 그러니까 사실 아이들이 이쪽 내용이 거의 다 사라져 있어요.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제가 계속 확통 수업을 팔 회로 열었었거든요. 근데 팔 회로 여니까 처음 수업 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이 이, 아, 뭐 편하게 말씀드리면 이래요. 이제 순열이라는 게 있으면 거기에 확통에 나오는 건 중복 순열이 있고요. 그리고 조합이라는 게 있으면 거기에 수-, 어, 확통에 나오는 게 중복 조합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얘네를 밑바탕에 깔고 나서 거기서 한 단계 더 발전한 과-, 어, 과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를 모르면 사실 여기는 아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제일 첫 수업 두 번, 두 수업은 월요일 날 우리가 개강인데 월요일 수업, 수요일 같은 경우엔 경우의 수, 순열 조합을 일단 두 타임 동안 진행을 하게 됩니다. 어, 이유가 좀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아이들 방학을 좀 늦게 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근데 확통 수업 딱 팔 회만 들어, 들어도 어, 첫 타임을 놓쳐도 진행이 가능하다는 거. 이 정도면 우리가 메이크업 충분히 영상으로 할 수 있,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놨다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래서 오른쪽 페이지에 보시면은 이제 미적분 맨 마지막 그리고 확통 네 번째 딱 있죠. 이거는 날짜별로 저희가 배열을 시켜놓는 거라서, 나 왜, 왜 이렇게 밑에 있지? 자, 여기 날짜별로 이렇게 진행을 시키는 거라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어, 그리고 여기 맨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은 여백을 저희가 두 페이지를 일단 넣어놨거든요. 오늘 적을 내용들 있으시면은요, 맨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여기다가 쭉 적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첫 번째로 진행이 된 게 이것도 좀 설명을 해드리고요. 해서 제가 첫 번째로 왔습니다. 이제 요거 피시면 되고요. 요거 위로 넘기는 겁니다. 요거. 그리고 그 모든 내용은 전부 다 피피티로 있는 자료들이고요. 이건 전부 다 handout 자료로 드렸으니까 뭔가 넘기면서 체크할 것들이 있고 적을 게 있으시면 거기다가 쭉쭉쭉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그냥 피피티 자료만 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진행을 할게요. 네, 오늘 유월 십삼일이고요. 네, 고등학교 이 학년 어, 수학투 S반과 A반 두 개 다 진행을 하고 있는 류용수라고 합니다. S반 같은 경우에 우리가 총 레벨을 다섯 개 레벨로 나뉘었거든요. 어, 기본반, 그리고 가운데가 실력반, 그리고 가장 높은 게 심화반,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사이사이에 기본, 기본 실력, 실력, 실력 심화, 심화 이렇게 총 다섯 개, 다섯 개 단계로 leveling을 저희가 구성을 해놨고요. 네, 개념 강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부분 때문에 이제 어머님들께서 질문을 좀 많이 하세요. 우리 아이가 아니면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 왜 틀렸냐 물어보면 어, 아직 개념이 잘 안 돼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개념은 도대체 언제 잡는 거냐 이건데, 개념이라는 건 말이죠. 이제 처음 수업할 때 잘 들어야 돼요, 우리가. 그러니까 개념이 한번 처음에 딱 듣고 그때 얼마나 잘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이후로 문제들 유형만 봐도 되느냐 아니면 유형 심화만 봐도 되느냐 이런 게 좀 구분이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 거냐면 처음에 배울 때 똑바로 배워놔야 된다. 우리가 뭐 공사할 때도 그러잖아요. 일 층까지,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요즘 청약들 많이 계속 도전하시나요? 제가 청약을 서른한 번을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포기했거든요. 청약을 한번 하고 싶었는데 근데 제 친한 서, 친한 지인들은 다 한 번씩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끝까지 그 끈을 놓지 않았었거든요. 그러다가 결혼하면서 그냥 집을 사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포기를 했는데 좀 이렇더라고요. 제 친한 친구가 한 명이 청약이 당첨이 됐는데 이제 아파트가 보이는 아파트였었어요. 출퇴근길에. 그래서 맨날 출퇴근 쭝쭝쭝 하고 있는데 완공되기 한 육 개월 정도 전까지만 해도 아직 위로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 요거 요거 바리케이트 쳐놓은 거 위로 안 올라와서 이게 도대체 언제 완성이 되는 거냐, 너 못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 좀 기다려보자. 아직 육 개월이 남았다.
근데 한 오 개월 정도 남았나? 그때 이제 한 이 층이 딱 보이기 시작하더니 한 일주일에 한 층 정도씩 계속 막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공사도 그렇거든요. 지하부터 시작해서 일 층까지 공사가 제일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가장 탄탄하게 돼 있어야 돼요. 그럼 그 위로는 어떻게 쌓는지는 사실 그 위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밑에를 지반을 어떻게 다졌고 기초가 어떻게 돼 있어서 일 층까지 어떻게 올렸느냐에 따라서 위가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개념 수업도 좀 그래요. 개념 수업이 우리가 좀 지금 확통이나 미적분 같은 경우에는 이번 방학 때 잡는 게 맞잖아요. 순서상 봤었을 때. 근데 수학 일 같은 경우에는 윈터 때 잡는 게 맞아요. 윈터 때 개념 설명 한번 쫙 잡고 그리고 걔네들 일 학기 시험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번 방학 때 수학 이, 그리고 수학 이랑 이과 애들 같은 경우에는 미적분, 문과 애들 같은 경우에는 확통 이렇게 두 개 잡는 게 맞는데 이 개념을 얼만큼 잘 집어넣냐의 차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름이 류용수거든요. 근데 어 메가스터디 러셀에서 지금 한 오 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DUGAK 강대로 넘어와서 이제 사 년 차 이렇게 돼요. 그래서 구 년인데 구 년 동안 수강평 일 등을 놓쳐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좀 압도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등이 한 구십라면 제가 평점 한 구십칠 점 정도 돼요. 그러니까 뭐 그 정도? 근데 수강평이라는 건 이제 뭐라고 말씀드리면 되는 거냐면 수업을 우리가 방학 특강 때 한 삼 주에서 사 주 진행을 하잖아요. 그럼 맨 마지막 수업 끝나기 바로 직전에 아이들한테 총평을 이제 작성을 부탁을 드려요. 그럼 아이들한테 숙제는 얼마큼 냈는지, 완성도는 어떻게 됐는지, 나한테 난이도는 얼마큼 맞는지, 그리고 선생님 수업은 얼마큼 퀄리티가 있었는지, 질답은 얼마만큼 신경을 써줬는지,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한 열다섯 개 종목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다 학생들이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컨트롤을 못해요. 근데 여기에 하나라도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감점이 좀 많이 되겠죠. 일, 이, 삼, 사, 오 단계로 돼 있는데 매우 만족, 어, 매우 별로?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하나라도 나오게 된다면 점수가 팍팍팍 떨어져요. 평균은 원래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구 년 동안 일 위를 했다라는 건 어느 정도인지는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계속. 그래서 개념 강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첫 번째, 이제 손글씨 개념 글씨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포켓북이에요. 아이들 방학 때 핸드폰 좀 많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이제 전쟁이 시작되거든요. 어, 우리 이제 서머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아침부터 시작해서 밤까지 잡아놓고 핸드폰을 걷고 나서 진행하는 시스템으로 보내지 않는 이상 이제 계속 싸우실 거예요. 방학 때는 그냥 싸울 준비를 미리 하셔야 돼요. 어, 아침에 잘 안 일어날 거고요. 근데 아침에 이제 뭐 특강 같은 거 잡아놓잖아요, 우리. 그래서 이거 깨우는 것 때문에 되게 많이 싸우거든요. 그리고 보통 잠이 좀 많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방학 때 되면 우리가 바쁘단 말이에요. 오전, 오후, 저녁 다 수업 듣잖아요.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가면 아이들이 보상 심리가 생겨서 이제 유튜브라든가 뭐 릴스라든가 쇼츠라든가 이런 거를 한 1시간, 두 시간 동안 보고 자요.
방 안에서 지 혼자 보기 때문에 거의 컨트롤 못 하잖아요. 근데 이게 한 시간, 두 시간이면 괜찮은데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보고 자는 경우가 되게 많아져요. 방학 때 유난히 심하거든요, 그게. 그래서 약간 다음날 아침에 못 일어나는 게 당연, 당연한 거죠. 아니, 세 시에 잤는데 어떻게 여섯 시, 일곱 시에 일어나겠어요. 당연히 안 되지. 그래서 이 컨트롤을 좀 잘 하셔야 돼요, 방학 때는. 그래서 아이들이랑 좀 보통은 어느 정도를 좀 약속을 하고 시작하는 게 좋냐면 오전에 좀 일찍 일어나야 되는 날이다. 그러면 그날은 잠잘 때 핸드폰을 뭐 어느 정도 하다가 거실에 충전기에다 꽂고 잔다든가 약간 이 정도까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럼 애들 막 핑계 댈 수 있잖아요. 뭐 알람 소리 있어야 된다. 그럼 그런 거 그냥 시계 한 세 개 사놓으세요. 시계 세 개 사놔서 되게 시끄러운 거 세 개 사놔서 그런 것들도 있어요. 아, 이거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닭이 이렇게 있는데 알람을 맞춰놓으면은 그 시간에 알이 나오거든요. 이게 알이 이렇게 딱 나오는데 그게 땅바닥에 떨어져요. 엄청 시끄럽게 계속 구는데 그 땅바닥에 있는 걸 찾아서 집어 넣어야지 알람이 멈춰요. 그리고 어떤 것도 있냐면 수학 문제가 나오는 게 있는데 수학 문제가 한 다섯 개가 엄청 빠르게 쫑쫑쫑 나오거든요. 사칙연산 간단한 건데 잠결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계속 틀리니까 그럼 소리가 계속 커져요. 이걸 다섯 문제를 맞출 때까지 계속 울리게끔 약간 이런 것들을 그냥 사놓으시고 아이들한테 핑계를 못 대게 하는 게 좋아요. 이게 왜냐면 방학 때 사이가 너무 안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서머 같은 경우에 진행하면 저희가 서머 시스템도 있거든요. 아침 여덟 시 반부터 밤 열 시까지 잡아놓고 계속 이제 가르치는 뭐 중간중간 수업이 있는 이런 수업이 있는데 여기 수업에서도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일주일 딱 지나가기가 되게 고비예요. 한 팔십 명 기준으로 놓으면 한 다섯 명 정도 퇴원을 하거든요. 근데 이 다섯 명들은 이제 부모님이랑 계속 싸워요. 그러다 아이들이 쓰는 가장 최후의 카드가 뭡니까? 아, 몰라, 공부 안 해. 그럼 엄마가 쓰는 최후의 카드는 뭐예요? 다 때려쳐. 야, 오늘 전화할 거니까 너 학원 갈 생각 하지 마. 그럼 이제 좀 이제 애가 역공을 당해서 불안해지죠. 근데 자존심 때문에 사과는 못 하겠고, 그럼 자기 방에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 이제 애가 조금 더 불안해져요. 엄마 밥, 그럼 밥 알아서 챙겨 먹어. 나 학원 갈게. 약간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그 격, 그런 걸 겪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지금 방학 때는 미리 사전에 진행될 것들을 미리 좀 알고요. 아이랑 대화를 좀 많이 나누시는 게 좋아요. 일단 첫 번째, 밤에 잠잘 때 한 새벽 한 시 정도 마지노선 정해놓는 게 좋아요. 이 이후로는 핸드폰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거실에 핸드폰 충전을 꽂아놓고 나서 이제 자자. 그리고 아침에는 엄마가 깨워줄겠다. 내가 깨워줄 테니까 너는 그냥 걱정하지 말고 있어라. 약간 이 정도에 대한 느낌. 그래, 어차피 학원 보내면 학원에서 알아서 컨트롤 해주니까요. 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념은 개념 노트가 반드시 필요한데 이건 핸드폰을 왜 계속 얘기를 하냐면 제가 이제 수업 진행할 때도 계속 애들한테 얘기를 하거든요. 핸드폰이랑 이제 포켓북, 개념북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게 해요, 애들한테. 아, <laughs> 핸드폰 선택할 것 같잖아요. 근데 절반 정도는 포켓북 선택을 해요. 애들이 뭐냐면 이제 밥 먹으러 갈 때 있죠. 우리 DUGAK 밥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맛있어요. 그냥, 그냥 맛있는 정도가 아니에요. 제가 어느 정도로 좋아하냐면 저희 집밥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
저희 어머니께서 해주신 밥보다 훨씬 마, 어? 아무튼 그렇거든요. 근데 정말 맛있어서 방학이 끝날 때 아쉬운 게 그거 하나예요. 정말 아이들 만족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 뭐 수업 몇 개 이상 들으면 뭐 주는 거 막 있잖아요. 그게 근데 진짜 센 카드예요. 저희가 내밀 수 있는 가장 큰 센 카드예요. 다른 곳들이랑 비교하지 마세요. 여기 대치동 워낙에 맛없잖아요. 그리고 대치동 이 밥집들이 되게 요즘은 똥밥장을 부려가지고 애들이 어쨌건 먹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값은 비싸고 맛이 없어요. 근데 애들은 그냥 먹죠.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맛없어도 그냥 먹잖아요. 막 막 먹잖아요. 근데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맛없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여름에 개, 엄청나게 더운데 막 삼십 도 막 삼십팔 도 막 이러고 있는데 옆에서 줄 서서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시간을 저희가 딱 정해놨어요. 어느 반은 여덟, 아홉 시에 시작. 월수금 반은 아홉 시에 시작이잖아요, 수업이. 화목반은 여덟 시 반 수업이죠. 그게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월수금 반 애들은 아홉 시에 시작하고 화목반 애들은 여덟 시 반에 시작해서 여덟 시 반에서 뭐 열두 시 반까지 해서 얘네들 이제 밥 먹으러 가고, 그리고 한 월수금 애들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부터 열두 시 반까지 해서 그때 밥 먹으러 가고, 이런 걸 딱 정해놔서 아이들 좀 불편을 겪지 않게끔, 오래 기다려봐야 많이 기다려도 한 오 분을 넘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맛있게 먹고 오 대 영양소가 필수로 갖춰져 있으면, 아 이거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걸 안 넣어놨네요. 진짜 맛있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밥을 먹으러 갔을 때 핸드폰을 가지고 가지 않고요. 제 수업 듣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 한 절반 정도는 포켓북을 가지고 가요. 개념 포켓북을 한 손에 딱 들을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안주머니 어디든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포켓북을 가지고 가서 개념 손글씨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제가 정성을 좀 많이 쏟으면 쏟을수록 아이들이 그걸 좀 받아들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십 분 개념을 볼 걸 삼십 분, 사십 분 개념을 보게끔 만드는 작업을 진행을 해요. 그래서 이제 개념을 제가 수업을 잘 친다라는 수, 소리들이 그래서 나오게 된 거고요. 이제 두 번째, 어, 이거는 중위권, 중, 중하위권 애들을 대상으로 되는 거예요. 이 컨텐츠는. 어, 제 모든 교재는 제가 구, 제이 구십팔 퍼센트거든요. 방학 특강 때 진행하는 몰입수학 그리고 서머 여기서 진행하는 모든 수업에 대한 라인 전부 다 교재 라인 끝내놨고요. 지금 손글씨 풀이 작업하고 있어요. 거의 절반 정도 마무리 지었습니다. 다음 주 정도면 이제 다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얘는 뭐냐면 이제 중위권, 중하위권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내용도 기억이 잘 안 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아 이거 조립제법 어떻게 하는 거였죠? 라고 이걸 물어보질 못해요. 왜냐면 아시잖아요, 다들. 좀 중상위권, 상위권 애들은 오히려 쉬운 것도 물어보거든요. 그럼 누가 감히 그 아이한테 아, 쟨 저런 것도 물어봐라고 못해요. 잘하는 애니까. 근데 이게 좀 중위권, 중하위권 아이들이면 오히려 더 말을 못하거든요. 이건 질문할 만한 건데 아, 다른 애들이 봤었을 때 이걸 왜 질문해 이럴 수 있을까 봐 이걸 질문을 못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들도 전부 다 손글씨 풀이로 다 제공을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보고 어? 이거 뭐예요? 라고 가지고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 이거 조립제법을 물어보는구나 라고 바로 알아서 그냥 그거에 대한 개념 설명을 해줄 수 있게끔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이건 이제 중상위권, 상위권 아이들한테 맞는 컨텐츠예요. 그래서 어, 모든 문제에 대해서 어쨌든 심화 문제를 안 넣어놓을 수는 없어요, 우리가. 그래서 심화 문제까지 이렇게 집어 넣어놨었을 때 그 문제들에 대해서 출제자의 의도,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세 줄 같은 경우에만 몰라서 문제를 못 풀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어, 여기 부분만 딱 보고도 해결할 수 있게끔 이건 중상위권, 상위권 아이들을 위한 컨텐츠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이제 수업 시간에 녹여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언론에 소개된 룡수학. 아, 이거는 뭐냐면 이제 정권이 바뀔 때마다, 어, 정권이라고 하면 좀 그렇네요. 교육과정이 바뀔 때마다 뉴스데스크에서 연락이 와요. 그래서 제가 인터뷰를 좀 자주 하거든요. 어, 약간 계속 오래 하기도 했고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수업을 지금 십오 년 동안 계속 진행을 하다가 삼 년 전에 고삼 수업은 놨어요. 그래서 지금 고일, 이 내신만 하고 있거든요. 근데 계속 이제 그쪽에서 이제 기자님들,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인터뷰했던 기자님들이 이제 좀 높이 올라가셔서 계속 연락이 오세요. 그래서 교육과정 바뀌면 이러는데 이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금 아시죠? 문이과 통합되는 그 첫 번째 과정이었었던 거. 그때 이제 뉴스데스크에서 제가 어, 영상을 찍었던 거고요. 이때 한 삼십 분 정도 인터뷰했는데 사 초 정도 나가더라고요. 아무튼 이제 언론에서도 계속 이제 연락을 계속 주고 있어요. 그리고 시험 대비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파이널 교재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냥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뭐냐면 어, 연합반이잖아요. 연합반 같은 경우에 걱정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우리 아이 한 명밖에 없는데 우리 아이 교재도 새로 만들어줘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 반에요. 개성고, 개성고 들어보셨나요? 강북에 있습니다. 길음 쪽에. 그리고 포스코고 인천에 있습니다. 경화여고 분당에 있습니다. 아, 유난히 좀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 아이들이 겨울에 윈터 때 제 수업을 들었다가 아 그냥 대치까지 갈게요 라고 해서 오는 아이들이거든요. 편도로 한 시간 반 걸려요. 그러니까 왕복 세 시간이죠. 거의 수업 시간이랑 동일하잖아요. 근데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왜냐면 한 명이건 두 명이건 세 명이건 네 명이건 파이널 교재 전부 다 만들어주거든요. 이 파이널 교재라면 어떤 거냐? 일단 첫 번째, 작년 우리 학교 기출문제, 그거에 대해서 유사문항을 세 문제에서 다섯 문제씩 다 만들어줘요. 그리고 우리 학교 교과서에서 중요한 문제들 전부 다 뽑아드리고요. 그리고 그 학교의 부교재들 있잖아요. 부교재 두 문제씩 변형 문제들을 전부 다 작업을 해줘요. 그러니까 이걸 소화하고 못하고는 본인의 역량 차이죠. 근데 전부 다 작업을 해주고, 그리고 제가 어, 월근반 같은 경우에는 A반이거든요. A반 같은 경우에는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수업을 한 다음에 제가 연구실로 따로 데려가서 열 시부터 뭐 열한 시 반, 열두 시까지 따로 질답을 제가 직접 받아주고요. 그리고 수토반도 마찬가지로 진행이 되고, 토요일이랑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오전 열한 시부터 시작해서 오후 다섯 시까지 저희 문풀 선생님을 따로 제가 어, 직원으로 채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열 명마다 한 명씩 문풀 선생님들이 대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리 예약을 하고 바, 어, 진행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진행을 한다는 거. 그래서 관리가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뭐 많이들 물어보세요. 매 수업 시간 관리 문자 어떻게 보내주느냐. 관리 문자 보내지 않고요. 지금 약 한 여기 한 칠십 명 정도 계신데 이 칠십 명의 톡방을 따로 다 만들어 놔요. 제가 파워제이라 그랬잖아요. 톡방 다 만들어 놨습니다, 벌써. 그래서 이름만 바꾸면 돼요, 이제. 그래서 이 집들이 집별로 다 톡방을 만들어 놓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우리 행정조교님들, 그리고 관리 어, 문풀조교님들, 그리고 저 학부모님, 학생 이렇게 해서 보통 한 아홉 명, 열 명 정도 진행을 하게 되는데 그 톡방에다 따로따로 다 보내드려요. 매 수업 시간에 대해서 데일리 테스트 어떻게 받고 숙제 어떻게 했고 이런 거에 대한 모든 내용들을 전부 다 여기다 넣어드린다는 거. 뭐 이렇게 쪼르릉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틀린 문제들은 왜 틀렸고 그리고 맞은 문제들은 어떤 것들을 애들이 많이 맞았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요. 다음, 어, 이건 이제 질답 시스템이에요. 어, 저는 예약을 무조건 받아요. 사전 예약을 받지 않으면 아이들이 좀 이 시간에 대해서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기도 하고요. 좀 변수들이 많아가지고 예약을 미리 받거든요. 그래서 뭐 네 시부터 시작해서 열 시까지 이때 문풀 질답을 합니다라고 그날 그날 쭉쭉쭉 보내면 아이, 어, 이건 어머니께서 쓰신 거예요. 어, 네 시 예약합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아이가 학원에 오잖아요. 네 시 십일 분. 자, 저는 일단 학생을 믿지 않습니다. 저 말이 좀 빨라졌죠? 학생을 믿지 않습니다. 뭐냐면 네 시 십일 분이 뭐냐면 아이들이 엄마한테는 어, 나 지금 질답하러 가 얘기를 하고 어디에 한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다른 데에서 놀다 오거나 그런 일들이 워낙에 많아요. 그래서 아예 학원에 오면은 등원했습니다라고 꼭 보내드려요. 그래서 아이들이 한 삼십 분 밖에서 놀다 왔으면 도착하자마자 엄마들은 이제 혼낼 준비를 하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다음. 그리고 그날에 이제 질문한 것들, 어떤 문제에 어떤 유형들 질문했는지, 그리고 그런 것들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것들을 왜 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피드백을 전부 다 드려요. 자세히 안 읽어보셔도 돼요. 근데 이런 걸 계속 보내주면 아이들도 신경 써서 질문을 더 해요. 네 시간, 다섯 시간 동안 질답을 갔다 왔는데 질문을 하나도 안 했다. 문제 있잖아요. 근데 어머님들은 얼만큼 질문하는지 모르시잖아요. 애가 질답을 막 여섯 시간 갔다 왔다고 하는데 얼만큼 풀렸는지도 모르고 그 모든 것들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보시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몇 문제를 학원에 와서 풀었고 그중에 질문을 몇 문제를 했고 어떤 문제를 질문을 했다까지 전부 다 피드백 보내드립니다. 이거 좀 힘들어요. 이거 시스템 만들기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한 칠 년 정도 전에 이제 완벽하게 만들어서 그때부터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성적 오르는 것들은 뭐 더 이상 말씀드릴 것도 없고 없을 것 같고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예, 이거 보시면 아이들 성적들 한 이십 점, 삼십 점 정도는 다른 학원에 있다 온 아이들은 좀 많이 오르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꼼꼼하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라고 돼 있는데 마지막으로 인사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이름이 뭐라 그랬죠? 류용수입니다. 월, 금 수업 지금 A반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 토 수업 S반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 방학 동안에는 몰입수학 월수금 팔 회, 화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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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금 이렇게 수업하는 거고, 그리고 월수금, 확통 십 회 동안 이렇게 수업을 진행한다는 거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자료에 보시면은 공일공 삼삼일일 오오칠칠 핸드폰 번호 넣어놨거든요.
끝나고 나서 바로 제가 대답, 답변을 못 해드리고 설명회 시즌이라서 한 삼 일 정도 안에 제가 다 답변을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